혹시 소액결제 현금화 준비 중이셨다면 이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수수료를 낮추고 처리 속도도 훨씬 빨라진 시청자 한정 이벤트가 아래 고정 댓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클릭해서 참여만 하시면 됩니다. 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자금 마련이 어렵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할 방법이 있습니다. 집에 쌓여있는 상품권이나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서비스, 상품권 현금화를 아시나요? 상품권 현금화는 환불되지 않는 상품권을 지정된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바꾸는 간단한 절차입니다. 지류, 모바일, 온라인 상품권 모두 가능하며 특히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받은 핀번호만 전달하면 현금으로 입금받을 수 있어요. 진행 시간은 보통 오 분 내외, 거래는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신용 소득과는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업체 선택이에요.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지 않으면 높은 수수료나 개인정보 유출 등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수수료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인지 꼭 확인하고 진행하셔야 해요. 상품권 현금화는 급할 때 핸드폰만 있다면 상품권을 구매하여 업체에 판매만 하면 바로 입금이 되는 자금 확보 방법입니다. 별다른 심사 없이 간단한 절차만으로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상품권은 잘만 활용하면 복잡한 절차 없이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정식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 꼭 기억해 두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경로와 상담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